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다시 방구석으로 모였습니다. 재밌는 또 이벤트가 있다 보니까 이걸 놓칠 수가 없어가지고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축구 경기 플러스 또 임영웅 합쳐진 이벤트이다 보니까 간만에 리뷰 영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 자, 일단 캐스터는 또 축구 중계의 가장 대표적인 배성재 캐스터가 하게 되었고, 해설은 또 제가 가장 좋아하고 축구 팬들 사이에서 가장 유명한 한준희 해설위원입니다.
그래서, 음,
또 축구 팬들이 봤을 때는 가장 최강의 콤비를 앉혀놓은 거죠.
오, 유니폼 색 예쁘다. <laughs>
사고 싶었는데 여기 아일랜드로 받을 수가 없으니까.
맞아.
야, 여기 또 흑백 요리사를.
와, 센스 있다. 어, 버스.
아, 그런데 나는 축구 팬으로서 이 쿠팡 플레이 프리뷰 인터뷰에 임영웅이 앉아있는 게 신기하네.
음, 그지. 오빠는 그럴 것 같아.
영준이 나왔네.
이 머리 색깔이 유니폼이랑 참 잘 어울리네.
머리 색깔 깔맞춤인가?
<laughs>
야, 입장 에스코트 키즈까지
제대로야?
준비할 수 있는 건 다 준비해놨네.
음,
근데 리턴즈 FC 선수들한테도 이거는 조금 뜻깊을 수도 있는 게, 어쨌든 꿈은 축구 선수고 국가대표였고 그랬을 텐데 이렇게 많은 관중들 앞에서 이런 식으로 입장할 수 있다는 것도 개개인한테는 굉장히 좀 의미가 남다를 것 같은.
음, 음, 그렇구나. 여러모로 좋은 일을 하네.
그리고 이제 이런 사람들하고 악수할 때 각 팀 주장들이 옆에서 이제 소개시켜 주는 거지.
아, 그렇구나. 제대로네.
근데 보통 국가대표 경기는 경기 전에 이제 애국가 제창 같은 것도 하는데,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언젠가는 또 우리 임영웅 씨가 국가대표 경기 이런 곳에서 애국가를 한번 또 시원하게 불러주면
음, 아우,
그것도 또 감회가 새로울 것 같은
음, 그러네.
희망사항. 자, 경기 시작합니다. 야, 영준이가 킥오프 하네요.
영준이 있다. 음.
어?
왜?
경기장을 실제로 가서 보신 분들은 또 어떻는지 모르겠는데, 살짝 아쉬운 게 선수들 유니폼 색깔이 좀 헷갈려요.
어, 비슷해 보인다.
보통 바지 색깔도 조금 톤을 다르게 하기도 하고 하는데 조금 이 중계 볼 때 헷갈릴 수 있겠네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음,
이게 예전에는 유니폼이 왜 색깔을 두 개를 뒀냐면은 컬러 TV가 없을 때는 축구 중계가 흑백이었기 때문에 흰색 아니면 검은색으로 나올 수 있게끔 색상을 선정을 했거든.
음, 음. 오!
와, 시작하자마자 김영광 선수의 이 어마어마한 선방인데?
오. 선방.
일단 기본적으로 뭐 은퇴를 했다고 하지만은 프로 출신 선수들이 이제 팀 기성용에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실력 차이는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거는 절대 무시할 수 없고, 그거는 뭐 리턴즈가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이길 수 있다라고 하기에는 프로까지 간 선수들을 그건 또 무시할 수 있는 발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리턴즈가 도전하는 입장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오,
근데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응. 머리 색깔 덕분에 영준이밖에 뭐.
영준이는 잘 보인다. 이 예전에 그 2002년 월드컵 때 김남일 선수가 노란 머리였던 거 기억나죠?
음. 노란 머리. 음.
그 노란 머리 했던 이유가 할머님이 축구 보실 때 이제 구별을 못 해가지고 자기 잘 보여라고 이제 했던 게 그 염색이었어요.
음. 어.
방금도 방금도 호빈규 공 잡자마자 영웅이한테 바로 주네.
어. 아, 그랬어? 오늘도. 오, 오, 오.
오, 좋다.
아, 아깝다.
아이고, 영준아.
아유, 아깝다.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 영준이 첫 골 탁 했어야 되는데.
그니까.
근데 궁금하네. 실제로 뛰는 선수들은 안 헷갈렸을지 좀 궁금하네.
안 헷갈렸을까? 그러게.
이게 정말 찰나의 순간으로 내가 앞을 보고 있지만 옆에도 이렇게 시야가 보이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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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그래도 색깔이 있으면 조금 더 보기가 편하니까 그게 실제 경기장에서도 좀 구별이 쉬웠을지 궁금하네.
음, 그러게.
우와, 대박.
와, 오.
오반석. 자, 세레머니 뭐 준비된 게 있을까요?
있는데. 저 뭐지?
아,
저 뭔데?
요거는 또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아마 캥거루 맞아.
캥거루 아니야? 맞아?
이게 기성용이 하던 세레모니야.
아,
근데 사실 이게 좀 스토리가 많은 세레모니라 가지고 이걸 보여준다고?
응. 뭔데?
그죠? 이건 놀리는 거지, 사실.
음,
이게 조금 그냥 가볍게 얘기를 하자면은 2006년 독일 월드컵 때 우리나라가 그 토고랑 첫 경기 한 게 있는데 그때 이제 우리가 첫 골을 먹었어.
음, 음,
우리가 첫 골을 먹었는데 그때 토고 선수들이 단체로 저 세레머니를 했거든. 어쨌든 그때 그 세레머니가 좀 화제가 되긴 했어가지고. 근데 그게 K리그로 돌아왔을 때 기성용이 언제 이 세레머니를 했냐면은 기성용이 서울에서 뛰고 있는데 최대 라이벌 팀이 이제 그때 당시 수원 삼성이었거든요. 거기서 골을 넣고 그때 당시 수원 삼성 골키퍼가 이운재 님이었는데 이운재 앞에서 이 세레머니를 하다 보니까 이제 상대팀 쪽에서는 되게 좀 화가 났었지. 그런 게 좀 약간 도발성 세레모니다 보니까 물론 라이벌전이기도 하고 그런 것도 경기의 재밌는 요소 중에 하나긴 한데 어쨌든 이운재 선수가 토고전에서 골 먹었던 골키퍼니까 우리나라 국가대표 골키퍼였으니까
음, 음. 토고한테, 음, 어, 골 먹으면서 당했던 세레머니였으니까.
그것까지 계산을 했을까 싶기는 한데 어쨌든 약간 논란이 됐었고 중요한 거는 사실 이제 그때 당시에 조금 화제가 됐고 좀 말이 나왔던 세레모니이다 보니까 이제 오늘 이 경기에서 이제 놀리는 거지.
음,
사실 이거는 축구 팬들은 보면 바로 알지. 근데 이제 여기 오신 분들은 또 팬분들이 많으시니까 중요한 거는 다음에 수원이랑 또 서울이랑 경기를 했을 때 수원이 골 넣고 송종국이 똑같이 복수해줬어.
음. 아, 그래?
<laughs> 그 세레머니를. 그것도 기성용 앞에서.
아, 그거구나.
어쨌든 그런 스토리들이 있으니까는 또 팬들은 재밌는 거지, 그건.
좀 쉬어야지.
아, 공연 준비해야지.
아,
하프타임 준비해야 되잖아.
아하. 어, 방금 종우 오빠였어.
아, 그래?
뒷모습에서 빛이 나던데.
아, 그래? 아, 맞네. 종호 형이네.
맞지?
아, 여기서 감독을 하는구나. 근데 가까이서 이렇게 지금 잡은 앵글 보면 또 유니폼 구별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게 약간 가까이서 보니까 초록색 저게 보인다.
어. 자, 전반전 끝이 났고 하프타임 축하 공연이 있네요.
우리도 꽤나 많이 봤나 봐. 이 사진이나 영상 장면들 보니까 어떤 장면이었고 무슨 노래고 그 알겠다.
그러니까 스며들었네.
<laughs> 어, 화면 이쁘다. 어머머머머, 저 관중석 다 뛰고 있어.
아이고야. 대전이 흔들리겠다.
오, 이거 뭔데?
오. 와, 근데 나 갑자기 궁금한 게 응원봉은 나눠준 건가? 들고 오신 건가?
오, 대박.
모두 나의 친구야. 비 오는 날 우산이 되줘.
너 다 알아 이거?
알지?
야, 이청용. 방금 솔직히 이 이청용의 이 움직임에서 이런 움직임, 이런 움직임이 사실은 경기장에 남자들이었으면 환호가 나왔을 거야 아마.
어, 뭔데? 응, 응, 응. 아, 아, 진짜?
원래 보통 내가 보던 축구 중계 장면에서 원래 이런 장면에서 관중이 오 뭐 이런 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방금 조용했잖아.
그, 그런 장면이야? 어. 아, 그랬어? <laughs> 나도 몰랐는데.
<laughs> 그러니까 나는 바로 와 이청용 방금 바로 이렇게 했는데 이 보는 게 다른 거야.
어.
방금 그 영웅이의 그 몸놀림은 굉장히 프로 선수의 몸놀림.
응. 그래?
일로 갈라 했다가 지금 수비수가 따라 일로 갈 줄 알고 따라갔다가 속은 거야 지금.
응. 음,
봐봐라.
음.
이 수비수가 패스 주고 영웅 일로 갈라 했는 줄 알고 갔는데 없어진 거야 지금.
아, 아, 그래. 좀 뻥졌네.
응, 응.
이렇게 하다가 뻥졌네. 음, 순간 판단력이지?
판단력?
오, 오!
세리머니 뭐 하는데? 삐끼삐끼 아니야? 아,
와, 와, 멋있다. 와, 오, 축구 더 잘해.
야, 다 튕겨나간다.
오, 와, 와, 뭔데?
다 튕겨나간다. 와. 야, 저, 이제 솔직히 사기 캐릭터 데리고 와가지고.
아, 그래?
오, 뭐야? 와, 씨, 임영웅 패스 뭐야? 한 건 했다.
오, 와, 음.
야, 패스 이번 건 작살났는데.
어, 막 이렇게 슈.
패스 길을 잘 봤네. 축구 팬들이, 남자들이 봤을 때는 이 골 장면보다 이 패스 하나가 더 클래스가 지금 있는 패스였습니다, 사실.
음,
골보다 훨씬 더 굉장히 방금은 어마어마했던 패스였습니다.
음, 음. <laughs> 전 뭐 무슨 말이야?
답답하면 이그노가 뛰든지,
이그노어가 뛰던지 무슨 말이야?
이 답답하면 이그노가 뛰든지,
아, 이근호? 말하는 거야.
이근호 선수를 말하는데, 이그노가 영어로 이그노가 무시하다 이런 뜻이거든.
응,
그러니까 부정적인 의미야.
응,
예전에 이제 이근호 선수도 당연히 이게 프로 선수다 보면은 잘할 때는 칭찬받고 또 못할 때는 욕먹는 게 프로의 숙명인데 못할 때는 이제 그 별명이 이런 좀 부정적인 별명이 있었지.
음,
이제는 또 시간이 지나서는 아예 이제 애칭이 돼버린 별명인 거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 기성용 선수가 지금 직접 답답하면 이근호가 뛰든지, 이거는 이제 또 과거 축구 팬들이라면 또 다 알 수 있는 일단 기성용의 셀프 디스입니다.
음.
이거는 그때 조금 논란이 됐던 부분이 해외파, 국내파라는 좀, 물론 이것도 다 썰이고 하지만은 이제 기사들이 막 났었어요.
아, 음,
약간 파벌.
음.
국가대표가 당시에 경기력이 좀 좋지가 않았기 때문에 막 당연히 선수들한테 또 공격이 가고 네티즌들의 공격이 가고 하다 보니까 그때 기성용 선수가 많이 어렸었는데 이제 미니홈피죠. 그때는 싸이월드. 거기 이제 대문 글에다가 답답하면 니들이 뛰던지 <laughs> 를 한번 써가지고 그때 좀 논란이 됐었는데,
아, 이야, 상남자네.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지금은 선수들도 이제 이거를 그냥 셀프 디스로 하는 거죠 뭐.
음, 아, 그랬구나.
시간이 지났고, 그리고 그 과정을 거쳐서 또 한국 축구의 중요한 축을 담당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하여튼 이거는 어떻게 보면 팬 서비스라고 지금 봐야 됩니다.
음, 음,
축구 팬들이 봤을 때는 웃기죠, 사실. 되게 흑역사를 본인 스스로가 이렇게 보여주는 거니까.
음,
이 답답하면 이근호가 뛰든지라는 말 안에는 본인의 흑역사와 이근호의 흑역사가 다 들어가 있는.
이건, 어, 두 개가 다 들어가 있네. 센스 있네. 어, 고요한.
<laughs> 지금 영웅이한테 파울했다고 지금 박조가 와가지고,
어, 아,
야, 박조가 살렸네 이걸.
재밌네.
와, 미쳤다.
우와,
진짜 기성용다운 골이 들어가 버렸네.
들어오자마자. 오.
기성용 어디 가는데? 준비된 게 있다. 복수 하나. 복수. 속으로 세레모니 복수.
<laughs>
오, 이근호. 아, 이근호가 넣네.
와, 와, 재밌네. 아,
다 끝나겠다.
음, 어, 어.
끝났네.
네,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소문난 잔치에는 먹을 게 많았고 재밌게 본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기본적으로 자선 경기이다 보니까 뭐 승패 물론 중요하지만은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 게 더 중요했던 것 같고, 취약계층을 돕겠다라는 또 그런 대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이벤트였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도 그랬지만은 이제 뭐 많은 팬분들도 영웅이가 골을 넣는 장면을 기대했을 수도 있는데, 저 스스로는 이거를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해보자면 이번 경기에서는 영웅의 마음처럼 뭐랄까 본인이 주인공, 골 넣는 주인공이 아니라 누군가를 도와주기 위해서, 더 돋보여주기 위해서 만든 이벤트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이벤트에 걸맞게 오늘은 골이 아니라 도움을 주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았나라고 포장을 하고 싶습니다.
잘 썼다.
아,
오빠가 아까 말한 대로 막 전술적인 부분 오빠가 막 설명, 평소에처럼 설명해주면서 들는 그런 건 아니었지만 자잘한 웃음 포인트도 많고 나는 이런 게 더 재밌어.
저희도 멀리서 응원을 항상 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좋은 행보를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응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진짜 재밌게 잘 봤던 것 같습니다. 또 고단하고 심심했던 해외 생활 속에서 온기처럼 찾아온 따뜻한 이벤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래. 열일해. 재밌는 것도 만들어줘.
안녕. 잡았어?
못 잡았어. <laughs> 왜 이렇게 빨라, 이거?